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온 이든입니다. 네, 와, 이제 벌써 30도까지 육박하는 7월이 왔습니다. 진짜 이제 여름인데 벌써 <laughs> 6개월도 다 지나갔고 7월이 돼버려서 이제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나 싶기도 하고 <laughs> 그리고 이제 벌써부터 이렇게 더우니까 8월은 또 얼마나 더울지 좀 걱정도 되긴 하는데 다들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또 이제 언박싱 영상인데, 오늘 언박싱은 책이랑 그 다음에 이번에 새로 나온 알라딘 24주년 럭키백 오프닝 영상이에요. 언박싱 영상인데, 제가 매년 이제 럭키백을 구매를 하거든요. 이제 뭐 금액적인 부분에서도 되게 할인 혜택들도 저한테는 많이 쏠쏠한 면도 있고 해서 구매를 하는데, 사실 갈수록 이제 퀄리티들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았는데 이번에는 조금 일반적인 에코백이 나온 것 같아서 사실 좀 이제 품질이 어떨지 되게 기대가 되거든요. 약간 걱정도 되면서 기대도 되고 그러는데 한번 실제로 열어서 여러분들도 이번에 구매를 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일단 어떤 책들을 구매했는지, 그리고 럭키백의 상태가 어떤지, 퀄리티가 어떤지 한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책보다 먼저 에코백이 어떤지를 볼까요? 이게 제가 주문을 따로 해가지고 이렇게 따로 왔네요. 일단 책은 한 번에 두 개를 나중에 같이 보고, 럭키백이 생각보다 근데 크기가 굉장히 큽니다. 일단 비닐 소리가 시끄러우니까 비닐도 한번 다 뜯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는 아이보리색을 선택했는데요. 이번에 에코백은 아이보리색이랑 이거 똑같은 무늬였던 것 같은데 이거에 블랙이 있었고, 그 다음에 마켓백이라고 그 장바구니, 이렇게 가벼운 장바구니 재질로 된 것도 있었고, 그리고 하나가 또 있었던 것 같은데, 하나는 약간 고양이가 그려져 있길래 그거는 제가 들고 다니기엔 조금 그래서 저는 여름에 시원하게 아이보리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 럭키백을 이렇게 블랙으로 골랐었거든요. 그래서 블랙은 이미 있으니까 요번에는 이렇게 아이보리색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실 작년 럭키백은 제가 리뷰 영상을 찍었다가 올리질 못했는데, 작년에는 이렇게 틀이 잡혀있는 거였어요. 네모나게 틀이 잡혀있는 거였고, 이렇게 끈도 어깨끈도 꽤 길고 그랬는데, 요번에는 작년 거에 비교하면은 좀 더 가로로 깁니다. 이렇게 길고, 얘는 틀이 잡혀있는 게 이렇게 딱 네모로 잡혀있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에코백처럼 잡혀있고, 밑에 그래도 이렇게 바닥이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바닥면 네모나게 틀이 잡혀있긴 합니다. 근데 저는 작년 에코백이 너무 네모내서 사실 그 디자인 때문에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또 틀이 잡혀있는 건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다시 돌아온 게 더 반갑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일단 가로로 더 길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부에 포켓도 하나 있고, 이렇게 열면 손잡이 끈도 이번에도 작년처럼 조금 긴 편이고, 작년보다는 살짝 짧은 것도 같네요. 한번 같이 비교를 해보면, 길이 자체는 조금 짧은데 여기 너비가 넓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당기면 비슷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디테일로 24주년이라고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본투리드 로고도 이렇게 있고요. 뒷판에는 아무런 무늬가 없습니다. 여기 내부도 이렇게 그냥 되게 넓어요. 시원시원하게 넓어서 여름에 이것저것 다 쑤셔넣고 다니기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에코백인데 천은 되게 탄탄하고 꽤 두껍습니다. 막 이렇게 흐물흐물 거린다기보다는 조금 약간 접히는 느낌? 까슬거리는 느낌이 살짝 있어서 되게 튼튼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무튼 요번에 그래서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퀄리티. 아무튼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책을 보면은 일단 저 에코백이랑 같이 럭키백이랑 같이 시킨 책은 옥타비아 버틀러 작가의 킨이라는 소설입니다. 이거는 저번에 제가 와일드 시드라는 작품을 저번 달 영상에 올렸었는데 그 같은 작가님의 작품인데 결국엔 리커버 버전을 이제 구매를 못 해가지고 이렇게 원래 커버 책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빛의 출판사에서 나온 책이고 이렇게 꽤 두껍습니다. 500쪽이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500쪽이 넘어가는 분량의 장편 소설이고 양장본 책입니다. 이 책이 되게 흥미로웠던 게 SF인데 그 흑인 여성에 관한 얘기예요. 작가분 자체가 흑인 여성이라서 저번 와일드 시드에서도 잠깐 이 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옥타비아 버틀러 작가의 대표작이기도 하고 되게 디즈니 플러스에서 드라마로도 만들어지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이 막 시간을 거슬러서 올라가서 현대의 흑인 여성이 시간을 이제 과거로 돌아가서 당시 노예제도가 있던 시대로 돌아가는 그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노예, 인종, 권력, 젠더에 대한 지금까지도 유효한 질문을 던지는 그런 책이라고 하는데, 이게 출간된 지 40년이 지난 소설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되게 화제가 되는 그런 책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이 책 그래서 이번에 드디어 읽어보기 위해서 구매를 했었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권은 또 어떤 책을 구매했는지 열어보겠습니다. 네, 나머지 한 권은 마이크 오머라는 작가의 따르는 사람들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이 저는 구매를 할 때는 몰랐는데 요 마이크 오머라는 분의 다른 소설 시리즈의 spin-off라는 것 같더라고요. 네, 여기 보면은 조이 벤틀리 시리즈라는 시리즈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laughs> 이 작가분의 시리즈에 잠깐 등장했던 인질 협상가 애비 멀린이라는 인물이 있는데 그 인물을 주인공으로 한 그런 spin-off라고 합니다. 제가 원래 시리즈는 제대로 다 봐야 되는 그런 성미가 있는 사람이라서 사실 조금 <laughs> 그렇긴 한데 <laughs> 그래도 이 책을 제가 구매를 한 이유가 뭐냐면, 이번에 그 넷플릭스에서 나왔던 다큐멘터리 나는 신이다였나? 그거 굉장히 많은 화제가 됐었잖아요. 그 사이비 종교에 관한 그 다큐멘터리가 화제가 됐었는데, 이 책이 그 사이비 종교와 광신도들을 다룬 그런 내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경찰이 우리를 쫓고 있습니다. 신의 축복으로 영혼을 구하는 게 우리 사명일 뿐인데 라고 그 광신도 추종자들이 하는 대사가 있나 봐요. 그래서 그런 광신도들을 추적해서 인질 협상가가 나서는 그런 내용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오늘날 가장 위험하고 치명적인 두 우상의 맹종자들, 사이비 교주의 추종자, 그리고 SNS 인플루언서 팔로워들, 이렇게 그 두 가지 종류의 맹신도들을 다룬 그런 이야기라고 해서 제가 또 사이비 종교, 믿음 이런 것에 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재미있어 보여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또 알게 된 게 알라딘에서 저절로 추천해주는 거 있잖아요. 제가 AI를 이용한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자동 추천해주는 거기서 저한테 맞춤 도서라고 추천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또 굉장히 재밌어 보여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책은 이렇게 두 권을 구매를 했습니다. 둘 다 굉장히 흥미로운 소설이기 때문에 빠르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들 더운 여름 이렇게 재미나 보이는 소설들과 함께 시원하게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안녕!